네, 좀 많이 늦었죠? 빨리빨리 영상 만들어야 하는데 미안합니다. 존나 게을러 터져가지고 쇼케이스가 며칠 안 남아서 너무 기대되더라고요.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잠도 안 오고 그래요. 하여튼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하루 남은 쇼케이스 애타게 기다리면서 뇌피셜 좀 싸질러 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우선 신규 5차 스킬에 대해서 얘기해보겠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새로운 5차 스킬이 나올 거라는 예상이 많으니까요. 5차 전직이 2016년 여름 처음 나왔고, 두 번째 5차가 2017년 겨울, 세 번째 5차가 2018년 여름, 네 번째 5차가 2020년 여름에 나왔으니 2022년 여름이면 이제 나올 때도 되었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사실 전 조금 의문이 들어요. 이거 괜히 너무 기대하게 되는 거 아닌가. 물론 신5차가 나오면 좋고 저도 5차 스킬 망상놀이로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지만 과연 지금이 타이밍인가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신5차 각을 보기 위해 우리가 살펴봐야 할 부분은 패치 사이의 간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1년 반, 반년, 2년 딱히 규칙성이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뭐 떡밥이 뿌려진 것도 없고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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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5차를 기대할 필요는 없지 않냐는 거예요. 제가 신스킬이 나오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게 끝은 아닙니다. 메이플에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공개하기 시작한 로드맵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번 여름에 어떤 패치를 할지 미리 다 써놨어요. 로드맵 공개 바로 직전에 에테르넬 세트 서프라이즈 여론이 되게 안 좋기도 했으니 굳이 신스킬을 비밀로 할 이유는 없어 보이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5차 스킬이 나왔다, 그럼 어떤 포인트를 살펴야 하느냐. 먼저 키 세팅이죠. 키 세팅 어떡할 거야? 연계 직업들은 지금도 키보드 터져 나가는데 여기서 스킬이 추가된다. 아무런 해결 방법 없이 신5차만 들여오는 건 특정 직업 유저들에게 매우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신스킬이 나오게 된다면 command 방식이나 기존 스킬 강화 형태가 주류를 이루지 않을까 싶고요. 최근 키 세팅 프리셋 기능이 추가된 것도 있으니 존나 많은 스킬 문제에 이런 걸 활용해보라는 큰 그림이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신오차가 나오면 화력 인플레가 걱정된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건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지난 모험가 리마 때 거의 50%급 상향을 받은 직업도 있는데 스킬 하나 준다고 큰 차이가 난다거나 하진 않겠죠. 네, 그럼 신스킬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간단하게만 얘기하고 넘어갑시다. 다음은 이미 확정되어 있는 시그너스 리마스터의 방향성이에요. 먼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딜적인 부분은 모험가 리마스터처럼 너무 크게 기대를 하긴 힘들어 보입니다. 그때 이미 딜은 많이 올려줬거든요. 플위나 미아일도 딜이 올랐고 스커도 엄청 좋아졌고 여기서 최댐 30%급 이상 받아버리면 정말 날아오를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각 직업군이 어떤 패치를 받을 만한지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 미아일입니다. 제가 그동안 미아일에 대해서는 엄청 많은 얘기를 했었죠. 딜이 너무 구리다. 1tier 무적길 로얄 가드의 리스크는 낮은 딜이 아니라 실패 시의 리스크다. 딜을 좀 더 올려줘야 한다. 그런데 이번에는 의외로 탱커가 될 수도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측 상단의 카드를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미 확실한 탱커로서의 util이 있어요. 상시 댕감 20%라는 1tier 파티 util이 있죠. 물론 지금은 거의 못 써먹는 게 문제지만요. 그래서 이게 실전에서 사용 가능하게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낙하물이 개 많은 보스에서 모든 낙하물에 댕감 20%가 들어있다고 생각해봐요.
여타 게임들의 탱커처럼 공격에 어그로를 끌어주거나 딜타임을 만들어주지는 못하지만 확실히 생존에 큰 영향을 주기는 하죠. 이렇게 A 패치 아니고요. 솔직히 구리긴 합니다. 생존 서포터라는 포지션은 숙련도가 올라가면 제일 먼저 버려지니까요. B 패치안은 지금 대부분의 미하일 플레이와 맞게 딜적으로 보완해서 자체 생존 능력이 높은 딜러가 되는 겁니다. 이쪽이 가장 가능성 높고 많은 유저들이 원하는 방향이 아닐까 싶긴 해요. 제가 지금까지 제일 원했던 이상적인 미하일이기도 하고요. 추가적으로 살짝 망상을 해보자면 비숍의 벤전스처럼 딜러 서포 모드를 변경할 수 있음 좋을 텐데 뭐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이긴 합니다. 다음은 스킬 시스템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주로 하나의 스킬을 보스용, 사냥용으로 나눌 때 사용하는 on/off 스킬, 레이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냥 스킬과 보스 스킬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삭제하고 더 유용한 스킬을 추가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럼 이제 두 번째는 플레임 위자드예요. 얘도 제가 요즘 좀 키워보고 있는데 제일 불편한 거는 mana가 너무 씨발입니다. 무호흡 딜링하면 overload mana on/off 컨을 해야 해요. 물론 주력기가 속삭이라서 그런 점도 있겠죠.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새 mana 딸리는 직업이 어딨어 진짜. 주력기 오비탈 자체도 문제가 있습니다. 요 시브랄 거 너무 작아요. 심지어 불비탈도 안 맞을 때가 있는데 둘 다 대각선 공격 없는 거 좀 에바죠. 마일스트롬이나 플레임 베리어처럼 실전에서 무쓸모인 스킬들의 개편도 필요해 보입니다. 세 번째는 윈브예요. 얘는 가장 큰 문제로 꼽는 게 극딜기의 부재죠. 극딜기가 없어서 극딜 위주 콘텐츠에서 밀린다 이겁니다. 근데 실전 성능을 보면 하드루시드를 제외한 나머지 실적들 나름 괜찮은 편이에요. 윈브 딜 구조가 아주 좋은 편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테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극딜만 줘버리는 건 밸런스나 평딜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극딜이 생기면 평딜을 좀 깎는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말이죠. 이게 우리 메이플이 싫어하는 패턴의 다양성을 해치는 거니까 윈브는 딜 시스템이 크게 바뀌진 않을 것 같아요. 극딜을 만들어주냐 평딜 강화 쪽이냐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후자가 좀 더 일리지 않을까 생각한다는 거죠. 네 번째는 소마입니다. 강제 점프가 문제죠. 이거 삭제해달라는 얘기가 되게 많아요. 그런데 요거는 우리 창섭이 형이 지난 라이브톡에서 바꿔야 될 게 맞다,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 그랬는데 이거 바꾸려면 단순히 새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시스템을 다 갈아야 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완전 새로운 직업이 될 것인지 아니면 기존 시스템을 유지하되 페널티를 줄이는 방향으로 갈지 둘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확실히 요즘 전투 패턴과 부합하진 않죠. 개인적으로는 댐감을 넣는다던가 하는 방향도 있을 것 같네요. 다섯 번째는 나워입니다. 얘도 확실한 문제가 하나 있죠. 점프 캔슬. 사냥 피로도에 큰 영향을 주는 부분이라 개선이 필요하다고는 하는데 또 점캔을 그냥 지워버리면 긍정적인 경험은 아닐 거라고 얘기하네요. 대부분의 유저들이 삭제를 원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라면 점캔을 그냥 삭제해버리고 사냥이나 보스에 도움되는 스킬을 추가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혹은 보스에서만 점캔을 사용하고 유의미한 사냥 스킬을 추가해 사냥의 피로도를 해결해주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어 보이네요. 마지막은 스커입니다. 얘는 이미 생각보다 진짜 좋아졌어요. 예전의 그 스커가 아닙니다. 파란 블래스터 느낌? 굳이 따지자면 블레는 타이밍에 맞춰 캔슬하고 난이도가 어려운 대신 댐감을 가져가는데 스커는 캔슬이 단순하고 아주 빠른 느낌이죠. 물론 시그너스의 같은 평딜 직업인 윈브와 비교하면 숙련도가 더 필요한 건 팩트라서 그만큼의 리턴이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전체적인 딜의 상향이나 극딜의 상향이 더 있으면 좋겠다고. 소소한 불만으로는 교화탄의 뇌전 소모 정도, 대체 이건 왜 있냐. 이번에는 신규 지역 오디움을 볼까요? 오디움이 등장함으로써 게임 시스템의 측면과 스토리적인 부분에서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지 알아보자고요. 먼저 시스템 측면에서는 포스와 경험치 이렇게 두 가지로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경험치부터 볼게요. 지금까지 전르니움, 후르니움, 호텔 아르크스의 경험치를 토대로 오디움을 예상해보자면 호텔 최고 사냥터에서 1% 경험치를 먹는 시간에 오디움에서는 1.15% 정도까지 먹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275에서 280까지의 leveling 속도를 생각해보면 이는 꽤나 큰 차이를 보여주겠죠. 어센틱 포스의 경우에는 드디어 300을 달성하여 감시자 칼로스의 격파를 예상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오디움이 출시된다고 바로 포스가 높아지는 건 아니니 아마 22년도 겨울쯤 클각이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스토리적인 부분입니다. 봉인석이 깨져서 좆된 대적자가 어떻게 힘을 되찾을 것인지, 위쪽 영감들은 대체 뭐하는 놈들인지 요 부분들이 스토리 진행에 집중되지 않을까 해요. 아마 봉인석을 대체할 새로운 힘에 대한 떡밥이 나오겠죠. 네, 오늘의 이그니션 패치 관련 잡담은 여기까지입니다. 쇼케이스가 하루 앞으로 다가온 만큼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요. 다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안달난 하루에 조금은 위안이 되었길 바라며 여기까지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